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틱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검단에 왔고요. 아라역 근처에 지금 있고요. 여기가 이제 유월 이십팔일 날 이제 드디어 역이 생기죠. 아니, 생긴 게 아니라 <laughs> 개통을 하죠. 예, 예, 예. 우리 검단 부동산 프로 남수란 중개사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드디어 저희가 검단 신도시에도 전철역, 너 이제 아라역으로 와! 이렇게 <laughs> 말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죠. 여기 앞에 바로 스타벅스가 있어요. 그죠?
네.
예. 아라역 앞에 스타벅스로 와라. 그럼 해결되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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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요. 이게 또 크리스피 도넛도 들어오는데 이런 게 없어요.
예. 아, 이거, 이거 잘 없는데, 진짜. 예, 던킨이나 있지.
맞아요.
오, 예, 저도 알아요.
잘 아시네요.
이 정도는 알아요, 저도.
이 정도는 여기가 그래도 좋은 상권이 된다라고 생각하니까 크리스피 도넛도 들어오고.
<laughs> 아, 그렇죠. 이게, 음, 유월 오픈이네. 딱 요 시기에 맞춰서, 개통 시기에 맞춰서 오픈을 하는군요.
맞아요.
예.
우리가 오늘은 아라역 개통을 지금 한 달도 안 남기고 있거든요.
예.
유월 이십팔일 날 개통이에요.
예, 예.
그래서 호반 우미린 금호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 입에서 계속 오르락 내리고 있는데 우미린 단지를 조금 더 둘러보려고.
예. 예. 아, 그래요. 저 앞에 보이는 건 어울림 금호인가 보네요.
네.
예.
네, 금호 어울림이고요.
예.
이제 바로 옆에 왼쪽이 우미린, 그 옆이 호반입니다.
확실히 중개사님 젊은 사람이 되게 많네요.
그쵸.
아, 아이도 많고, 야, 이게 활력이 넘쳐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오셨다가 진짜 에너지를 이걸 받고 가신다 그러더라고요.
예. 어, 저도 지금 에너지를 막 느껴져요.
아이들과 뭐 강아지, 애기들 보면은 또 에너지 넘치고 기분, 기분이 좋잖아요.
예, 예, 예,
하, 그리고 방금 보셨죠?
예.
여기에 식빵계에 에르메스가 있어서 줄도 엄청 서서 <laughs> 그만큼 되게 좋은 메이커들도 지금 계속 여기 아라역 검단 신도시 주변으로 들어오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그거요. 줄 서서, 예. 예. 아까 그 체인점이에요?
네, 체인점인데 몇 군데가 없어요. 거기도.
아, 대리점을 안 내주는구나.
네,
보니까. 아, 그래요. 프랜차이즈인데. 그렇군요.
많이 없어요.
아, 이 항상, 한상민 테스트레도 이것도 유명하지 않아요? 이 빵집도 굉장히, 예.
한상민은 원래 계양에 있다가 지금 여기 검단 신도시 와서 성공한 케이스죠.
그렇죠. 굉장히 입지가 노른자인데 완전히.
그쵸. 또 근데 이제 신검단 중앙역에도 이 한상민이 그대로 들어갑니다.
예. 예.
똑같이 이런 자리에.
여기에, 여기에.
네.
이야, 대단하다.
엠파이어 빌딩이라고 바로 앞에.
예.
지, 우미린이에요.
이 앞에 보이는 게 우미린이죠?
지금 우리 아라역 팔 번 출구에서 뭐 몇 분 왔나요?
예. 예. 예, 그렇죠.
한 이 분, 삼 분?
그렇죠. 완전 초역세권이네요. 예.
이 분, 삼 분 왔는데 그냥 바로 우미린이 있으니까 검단 신도시에서 우미린이 최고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것 같거든요.
예. 음, 그렇게 보이네요. 또 앞에 상권도 잘 있어서, 뭐, 진짜 삼박자를 두루 갖췄네요. 역세권에 또 학세권 저쪽 바로 가면 학원가도 형성돼 있고요. 사실, 예.
네, 여기가 다 그 대형 학원들이 다 있어요.
음, 학원이 굉장히 유명한데, 예, 예.
이쪽으로. 그래서 정말 요즘에는 목동, 대치 좋은 데서도 선생님들이 다 이쪽으로 넘어오시더라고요.
아,
음. 근데 아직까지는 신도시라서 뭔가 학군이 좀 약하다.
예.
뭔가 그거는 형성되기 아직까지는 어려워 보이고요.
<laughs> 그래도 여기 지금 이음고등학교 교장 선생님이 장학사 출신이라 되게 열심히 하시는 분이에요.
네.
제가 아는 분이에요. 이음고등학교 지금 교장 선생님.
그럼 잘 부탁드린다고 좀 <laughs> 저희 검단 신도시의 발전을 위해서.
그래서, 예, 예, 예. 그래서 아마, 예, 예, 아마 결과가 좋게 나올 거예요. 이제 터를 다져 놓으면 시-, 저기 신설은 조금 어려워요. 힘들어요. 근데 이제 장사 출신이라 힘도 있고 그래서 아마 각종 사업도 많이 하고 아마 조금 나아질 거예요. 예.
음. 하, 근데 또 이러신 분들 계시거든요.
예.
분명히 검단 분들 중에서도 이제 부동산에다가 네이버 매물 올려놓고 내 물건을 내놨는데 사실은 부동산에서 연락 안 와요.
예. 예. 예.
지금 뭐 그렇게 거래 잘 안 돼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거든요.
아, 예.
근데 지금까지는 사실은 전철역 개통되기 전에 호우금을 찾는 분들이 가장 많았어요.
예.
근데 그 주변에 입지가 조금 떨어지는 곳들에서는 사실 그렇게 찾는 분위기는 아니었어요.
예, 예. 음, 음.
금액이 조금 더 싸더라도 어떻게든 호반 우미린 금호 이렇게 보시더라고요.
아직까지 그렇다 그 말이죠.
네.
아,
근데 이게 조금씩 그 호우금도 금액이 조금 더 높다고 느껴지면 사실은 그 주변 아파트들도 뭐 이제 파라곤 보타닉, 예미지 뭐 이렇게까지도 다 보시게 되는 거니까 조금만 기다리면 되지 않을까요?
예. 예.
또.
제가 그 파라, 예전에 뭐 설명하다가 그 파라곤을 좀 뺐더니 댓글이 달리더라고요. 왜 파라곤을 뺐냐고. 그래서 호우금파예 이렇게 갈, 가야 될 것 같아요.
음.
<laughs> 제가 지원했어요. 호우금파예. 그래서 뒤에 때라고 또 뭐 있죠? 그 뒤에?
디에트르랑 대강 리 저거 라포레
예. 뭐라, 이름이 뭐예요? 아니, 그 이 건설사 이름이 뭐예요?
대광건설.
대, 대강?
네. 그래서 대방이 있고 대방 디에트르가 있고, 네, 대광 로제비앙.
그러면 대강이 있고.
네.
아, 그렇네요. 호우금푸, 아, 호우금푸, 파예, 대대. 이렇게 돼요.
<laughs> <laughs> 아니, 그냥 다 불러달라는 거잖아요.
<laughs> 어렵네요. 아, 예, 다 불러달라는 거예요.
<laughs>
예, 저한테 어, 되게 불만 제기하시더라고요.
아,
어떻게 파라곤 뺄 수가 있냐. 그래서, 예.
파라곤도 이제 한별초등학교 바로 앞에 있어서
예. 그리고 조경이 정말, 특히 남파라곤 같은 경우, 북파라곤도 괜찮지만 남파라곤 세대수까지 많잖아요.
남파라곤 좋죠.
예, 예, 그러니까, 예.
저는 법원 검찰청이 이제 들어오면은 남파라곤, 센트럴 파라곤의 그 위상이 다시 한번 또 달라질 거라고 보여지거든요.
예. 예. 제가 예전에 중개사님한테 말씀드렸잖아요. 거기 괜찮다고.
네.
제가 갔을 때도 고급제 럭셔리했어요, 정말.
그리고 거기가 다 평지예요.
아.
지금 말씀하신 뭐 호우, 금푸, 파, 예, 대대 여기는 이제 북쪽이라고 얘기하는 단지들 맞아요.
<laughs> 아, 약간 경사, 경사졌죠, 이렇게. 아, 예, 어, 맞아, 맞아.
여기는 조금 다 지금도 우리가 계단을 올라가잖아요.
네.
다 경사가 졌는데 남쪽은 다 평지라서 이제 법원 검찰청 들어오고 이제 넥스트 컴플렉스랑 조금 더 괜찮아지면은 아마 거기가 또 괜찮아질 수도 있어요.
예. 예. 이 고객, 고객, 저기, 구독자님들 생각하셔야 돼. 남쪽도 괜찮습니다, 진짜. 제가 보기에 저기, 법원검찰청 들어오면 정말 그, 그쪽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이용하실 것 같아요. 제가 봐서는. 예.
맞아요. 그 남쪽으로는 이제 오구 타입, 네, 이십오 평 단지들이 몇 개가 있거든요.
예. 예. 음, 여기 이십오 평이 잘 없다며요.
없어요.
예.
없는데 이제 남쪽에 모아엘가 그랑데랑 우미린 더 헤리티지, 리버파크, 네, 이렇게 있는데 거기에 이십오 평도 역세권이라서 되게 잘 나가요.
예. 어. 어디도 우미린이 있어요? 아. 예.
세대수가 조금 아쉽기는 해도 전철역이 가까우니까.
예. 어우, 중개사님 여기 몇 년 차죠, 지금이?
지금 얘가 이십일 년도, 이십이 년도에 준공이 떨어졌어요.
그러면 한 삼 년.
사 년 차.
근데 벌써 숲이 우-, 우거졌어요, 숲이.
그쵸. 그쵸.
예. 되게 보기 좋네요.
우거졌네.
어, 좋네요. 여기도 저기 분수 공간도 있고.
지금 여기 물소리도 나거든요.
예, 그러니까, 예, 예, 예.
지금 이쪽에서.
예. 이 가격이 그러면은 가장 저렴하게 나온 게 어느 정도예요? 예.
지금 이제 입주 못하는 매물들은 한 칠억 팔천 막 이런데 대부분 최근에도 팔억에 거래가 됐기 때문에 매도자분들이 팔억 이상을 다 부르려고 해요.
아, 예.
기, 기준이 이제 팔억이에요.
아, 그게 딱 됐으니까, 팔억에.
네네. 그래서 어, 살짝 요즘 분위기는 또 우미린을 매수자분들이 아, 팔억 조금 높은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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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꼭지다.
네, 좀 꼭지인 거 아닐까.
아,
그래서 주변에 호반하고 금호를 조금 더 보시는 경향도 있어요.
아, 그렇군요. 여기가 피트니스 클럽이죠.
네.
예전에 제가 막 자전거 타고 왔을 때 온 것 같아요. 이쪽도 풍경이 굉장히 좋아서.
요즘에는 진짜 단지가 너무 잘 되어 있어서 이렇게 단지만 돌아도 <laughs> 한 바퀴씩 돌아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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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중개사님, 우미, 우미린, 뭐, 호우금푸 말고 뒤에 디에뜨르나 예미지나 대강도 괜찮지 않아요?
네.
솔직히 저는 조금 걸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히려 그게 경쟁력이 있을 것 같아요, 솔직히.
그쵸.
예.
사실은 요즘엔 일부러라도 좀 걸어야 되잖아요.
예, 예, 예.
많은 분들이 많이 안 걸어가지고.
예, 예, 예.
<laughs> 음, 맞아요.
그래요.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중개사님.
좀 걷고 근데 그게 이제 금액의 차이가 나는 거죠.
예. 예. 어느 정도 차이나요?
확실히. 하, 거의 일억 이상씩 차이가 나죠.
팔사 기준으로.
팔사 기준으로.
어,
지금 우미린이 팔억인데 아까 대광 로제비앙 있죠.
네. 네.
여기는 이거 오억대 후반부터 육억대 초반이 있어요.
그것도 평면이 포베이죠. 그럼 괜찮죠, 그럼요.
포베이요. 대광 로제비앙도 진짜 넓게 잘 나왔어요.
오, 그럼 됐죠. 뭘 더 바래요.
근데 이제 전철역에서 많이 걸어야 된다.
아, 아니, 근데 꼭 전철을 매일 타시는 분이 어쩔 수 없지만 가끔 타시는 분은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 그죠? 그렇잖아요.
그래도 가끔 타더라도 빠르게 가면 좋지 않을까요?
예. 근데 버스는 나, 와요?
<laughs> 아, 네. 버스가 계속 그 로제비앙 앞에서 계속 돌아요.
그 시간에 배차 간격이 배, 아, 차라리 걷는 게 낫겠네.
근데 시간이 배차가 좀 길어요. 요 앞에까지 나오는데. 맞아요.
아,
<laughs> 아니면 그 시간표를 보고 바로 딱 나오면은 계양역까지 갈 수 있고.
근데 제가 봐서는 억 정도 차이 나면 경쟁력이 있다고 보는데 저는. 근데 키 맞추기 어느 정도 될 것 같아요.
맞아요. 키 맞추기가 점점 생길 것 같아요.
예, 예, 예.
왜냐하면 지금 우미린이 팔억에 좀 비싼 느낌이다, 매수자들이.
저, 저, 저항이 좀 왔어요, 사실.
어, 지금 조금 그런 상태다 보니까 주변 단지들이 이제 키 맞추기식으로 갈 것 같습니다.
예, 예. 길 하나만 건너면 이제 금호죠, 저기가.
네, 바로 맞은편이 지금 금호.
아, 금호네요. 예.
금호에서 우리 여기까지 온 김에 푸르지오랑 예미지도 좀 보여드려도 될 것 같아요.
예. 그럴까요? 예미지 한번 가볼까요?
왜냐하면 진짜 많은 분들이 호우금, 호우금만 얘기한다고 왜 푸르지오 얘기 안 해요?
예미지.
<laughs> 왜 예미지 얘기 안 해요? 하시거든요.
예.
네.
여기까지 그 우미린, 예, 우미린 시그니처죠.
우미린. 네, 우미린 더 시그니처.
예, 우미린 더 시그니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